안녕하세요, 터치입니다.
터치폰이요.
터치폰 나오고 터치 스크린 나오고.
터치폰 나와요.
Touch my body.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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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다시 사 년 뒤에 지나서 또 부르려니까 그렇게 좋진 않아요, 사실. <laughs>
여장을 했네요.
네, 그런데요.
우리가 선웅 씨라는 걸 몰라요.
네.
이상형에 가깝다?
그래도 고백은 안 해요.
이제 현대무용이 방송 댄스라고 이렇게 그래서 모르고 갔다가 이제 지금까지 이제 현대무용을 하게 됐습니다.
아, 그러니까.
지금 이 상황에 심적 마음을
아, 지금 이 상황이 좀 불편하세요?
어떻냐고요, 그러니까. 아, 되게 불편하게 보셨구나.
아, 닮은 분 있잖아요. 그렇죠?
아, 있어요?
네.
아, 왜, 왜 저희한테 물어보세요?
상욱이, 상욱이 굉장히 닮은 분 계신데.
내가 이런 얘기를 해도 되나 모르겠는데 닮은 분 있잖아요.
네, 네.
그렇죠?
아, 있어요?
네.
아, 왜, 왜 저희한테 물어보세요?
한, 한 삼 초 정도 클로즈업을.
아, 그러니까 본인 입으로 얘기하지 말고 이거 누가 누가 봐도 닮았기 때문에 맞추실 수 있을 것 같아요. 한번 보시기에 누구 닮은 분 있지 않으세요?
잘 모르시겠어요?
여러분.
아이고 정남아. 아이고 정남아.
아니, 최근에 저희가 안무 연습을 하면서 또 저희 안무팀 분들도 그런 얘기를 하시더라고요.
네.
닮았다고. 굉장히 좋은 거예요.
예, 예.
네.
네.
누군가 닮은 게.
매, 매력 매력 있어요.
누가 맞추 맞추시나 봐요. 네, 개콘에 나오신 분이에요.
아니 아니.
아,
어, 맞아요. 와, 나왔어, 나왔어, 나왔어.
아, 와.
딩동댕동. 아, 그래서 우리 상욱이가 이름이 또 상욱이잖아요. 그래서 저는 얘가 양씨인 줄 알았어요.
네.
그래서 양상욱이라고 제가 맨 처음에 불렀거든요.
아,
그게 그게 별명이 돼버렸어요.
아,
아, 아. 그래 제가 사실 오늘 방송에서 한번 성대모사를 준비해서 해봐라.
네. 그래, 워낙 닮았다는 말을 많이 듣다 보니까.
제가 한번 준비를 또 해보라고 했었어요. 사실 닮았다는 얘기를 많이 듣기 때문에 한번 보일 수 있어요? 지금 연습 좀 충분히 하셨어요?
아, 제가 그래도 닮았다고 하시니까
그래, 한번 해봐요.
네네.
한번 해보도록 하죠.
그래요.
아주 조금 보여드려 보겠습니다.
네네, 알겠습니다.
이제 정남이라고 나오잖아요.
네.
아이고 정남아, 이제 저는 이제 리더형 이름으로.
네.
아이고, 철.
그러니까 말을 놓겠단 말이에요 지금 형한테.
아, 괜찮을까요?
아, 일단 해보세요. 괜찮아요. 네, 괜찮습니다.
아, 괜찮습니다. 성공하면, 예.
네. 대신에 잘하면 용서해줄게요.
<laughs>
보여주세요.
아이고 철민아, 아이고 철민아.
아이고 상우가. 망했다. 어떡하죠? <laughs> 같이 끊어갈게요. 죄송해요. 저희가 일이 좀 있어가지고 내부에.
아, 근데 어 많이 비슷해졌어요.
네.
어, 정말 많이 비슷해졌어요.
하나 더 있어요.
하나 더 있어요?
아, 그쵸.
어, 자신감 붙었는데요?
아, 아, 잠 <laughs> 해주세요.
군대를 학죽 차백까?
아,
아,
아, 진짜 안 비슷한데 이건 이건 어떡하지?
지금 이 방송 보시는 여러분들께 저희가 잠시 사과 말씀드리고 다시 한번 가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앞으로 저희 터치는 개인기를 더 열심히 어, 갈고 닦아서 여러분들께 좋은 모습 보여드릴 수 있도록 노력하는 그룹이 되겠습니다. 네, 다시 한번 사과의 말씀드립니다.
잘할 줄 알았어요?
네, 아, 잘 봤어요, 그래도.
아, 네, 감사합니다.
네. 아, 이렇게 또 저희 막내가 이렇게 어, 도전하는 모습이 아름다운 거니까요.
네.
다음번에 더 열심히 연습을 해서 네, 보여드리는
네.
가만히 서 있기만 하는 걸로.
걸로 하고.
네.
네, 자, 그러면 다음 사진 보여주세요. 아, 네, 저네요. 되게 저 옛날에 저희 몇 년도인지 아세요?
언, 언제?
안 알고 싶어요.
안 알고 싶어요?
네.
아니, 뭐 몇 년도인지 잘 모르겠는데 느낌이 되게 오래 시간이 흐른 사진인 것 같긴 해요.
몇 년도인지. 네. 그죠? 저게 저게
저, 아, 저기 저 사진 속 주인공이 입고 있는 옷이 모든 걸 말해주는 것 같아요. <laughs> 네.
아, 그죠? 십 년이 넘었어요, 저 사진이.
헤어스타일도 그렇고. 아, 그런 것 같아요.
십 년이 넘었어요.
어떡하죠?
어, 이거 보시는 분들이 제가 몇 살인지 다들 아시겠죠? 네, 아실 거예요. 제 십 년이 넘은 저 열일곱 살 때 사진이에요.
음.
어, <laughs> 다들 저게 지금 역사 시간 아니에요? <laughs> 네.
이게 뭐 하시는 사진이에요?
아, 제가 어, 어릴 적에 어, 학교에서 밴드부, 밴드부라고 해야 되나요?
서울 사람이니까 괜찮아요.
밴드부, 밴드부,
밴드부?
아,
밴드부, 밴드부.
밴드부 아니에요.
밴드부.
서울 사람이 밴드부라잖아요. 그럼 밴드부예요.
밴, 밴.
<laughs> 네.
네, 밴드부 시절. 네.
그때 활동을 좀 했었어요. 그때 제가 기타 보컬로서 어, 활동을 할 때 사진인데 사실은 어, 사진이 굉장히 많았는데 네. 굳이 저거를 한 장만 보냈는데요. 다른 거는 너무 제가 너무 옛날 사진 같아서 <laughs>
아, 진짜요? 저게 그나마 제일 최근 것 같은 느낌 나는 거였어요?
아, 저게 좀 그나마 요즘 사진 같아서 다른 건 정말 제가 봐도 아, 많이 옛날 같더라고요.
얼마나 못 쓸 사진이었으면.
<laughs>
근데 아무래도 근데 그 밴드부를 하시면 인기가 굉장히 많았을 것 같은데.
아, 저는 어, 인기가 많았어요.
오.
정말 많았어요. 아니, 근데 이게 뭐 제가 막 잘생겨서 뭐 그런 얘기가 아니라 원래 어릴 때는 악기 다루고 이런 친구들 인기가 많아요.
음.
근데 제가 악기도 다루고 노래도 하니까 인기가 굉장히 많았어요, 진짜.
음,
아,
어, 되게 겸손하실 줄 모르네요. <laughs> 굉장히 많았구나.
아, <clears throat> 굉장히 겸손한 거예요, 지금.
아저씨가 그래요?
그때 니들이 어릴 때 <laughs> 아, 굉장히 겸손하게 어, 그때 저는 개인적으로 팬클럽도 있었고
아, <laughs> 그렇구만.
오.
어.
어, 굉장히 인기가 많았답니다.
어.
네. 그때 저 막 그런 거 있잖아요. 학교에서 흔히들 챙기는 뭐 발렌타인데이다, 뭐
아, 네, 그렇죠,
응.
무슨 데이다 하면은 저는 용달 불러야 돼요.
그렇죠. 오.
어.
대단하셨네요, 정말.
아, 형이 배달을 해주신 거예요?
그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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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쵸.
야, 철민아. 야, 누구 좀 줘.
그쵸, 그쵸, 그쵸.
그래요. 그러면 그때 저 공연을 보시고 옷 캐스팅이 되셨던 거예요?
네. 제가 처음 기획사 쪽에 어, 연습생 생활을 시작을 한 것은요. 네. 이렇게 밴드부 활동을 할 때 그 관계자께서 제 공연을 보시고 어, 캐스팅을 처음에 해주셨어요. 그게 제가 어, 가수의 꿈을 키우게 된 시작입니다.
음.
음.
소문을 듣고 보러 가신 거예요?
아, 굉장히 제가 저때 인기는 많았지만 그런 건 아니었어요.
네.
제가 우연히 그냥 지나가다 보시고서 어,
어.
터치로 데뷔하기 전에 어떤 활동들을 하셨었어요?
아유, 이제 음악적으로 네. 활동을 좀 많이 했어요. 꾸준히 노래를 하면서요.
네.
어, 실제로 방송이나 공연 같은데 코러스로 좀 참여를 많이 했었고요. 어, 그리고 흔히들 가이드 보컬하다 가수 된다 그러잖아요.
네.
그렇죠.
예, 저도 가이드 보컬을 좀 많이 한 편이에요.
어, 그럼 뭐 가이드 보컬 하셨던 곡 생각나는 거 있으세요?
아, 저 몇 가지인데 저 여자 가수분들 것도 많이 했었고요.
네, 그럼 유명한 거 하나만.
여자 가수 골라요?
<laughs>
그렇죠. <laughs> 네, 기왕이면 걸그룹 걸로.
어, 애즈원 선배님 거
음.
네.
제가 가이드 보컬 했던 적이 있어요.
어, 제목이 뭐였어요?
거짓말이라는 곡을.
거짓말 아니에요?
<laughs>
들켰다. 그렇구만.
거짓말이라는 곡을 했었어요.
음.
네.
잠깐 들려주실 수 있으세요?
가사가 정확하게 그게 가이드였기 때문에.
나나나로 해주세요. 나나나.
라라라라라라라라 라라라라라라라.
어디서 들어본 것 같아요.
아, 들어보신 것 같아요?
네네.
아, 감사합니다. 제가 직접 가이드를 했었어요. 뿌듯하네요, 또 이렇게 또.
애즈원 선배님들 되게 또 노래를.
어, 네.
역시 나이가 있는 만큼.
음.
십 년이라는 시간이 괜히 이렇게 흐른 게 아니거든요.
<laughs> 네, 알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어, 다음 사진 보여주세요.
아,
저 뭐죠? 저게 날아가는 거 아니에요, 이렇게?
로, 로켓 발사요.
아마 지금 사진 안 나온 게 재욱이 형밖에 없으니까 재욱이 형이 아닐까요?
이렇게 날아가는 거 아니에요, 지금 저 자세?
경, 경, 경호원 같아요, 경호원.
저, 저 아이언맨 아니에요, 아이언맨? <laughs> 저 아이언맨 아니에요?
맞아요.
뒤에 연기도 나요. 날아갈 거예요.
포즈, 포즈 보이죠? 포즈 보이죠?
아이언맨 아니에요?
맞아요.
아이언맨.
아이언맨, 아이언맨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laughs> 저 때 조금 어, 미안한 얘기인데
그만. <laughs> 그만.
조금 이게
몇 년 전이에요?
저게 사진이 언제냐면 이천구 년도거든요. 이천, 이천구 년도에 제가 실용음악학과인데 저게 정기연주회 아마 사진일 거예요.
이천구 년도 아...
그 정기연주회 저 솔로 무대 사진인데 네. 대학생 할 때잖아요. 음. 많이 막 먹고 야식도 먹고.
아니 근데 왜 이쪽으로 다 갔죠?
어디 가요?
<laughs> 아, 저는 딱 순간 봤을 때 헬멧 쓴 줄 알았어요. <laughs> 대학생 때 오토바이 타고 다녔어요?
뭐라고요?
<laughs> 아니, 헬, 헬멧을 쓰고 공연을 하시길래 <laughs> 오토, 오토바이 타신 거 아니에요?
<laughs> 아닌데? 내 머리인데? 내 머리인데? <laughs> 아닌데?
<laughs> 그래요?
그런데 제가 알기로는 재욱이 형이 굉장히 오디션을 많이 본 걸로 알고 있어요.
네. 아, 고등학생 때도 봤었고요.
어.
대학교 일 년 다니고 이제 휴학을 해서 이제 본격적인 오디션 준비를 해서 일 년을 봤을 거예요.
네.
이제.
아, 일 년간.
어, 네.
제가 알기로 터치도 오디션을 봤었어요.
아, 네, 맞아요. 터치 데뷔 전이었어요.
네, 저희가 데뷔하기
아, 네네.
네.
전에
데뷔 전에?
네, 데뷔 전에 제가.
오디션을 봤었어요.
네.
근데 처음에 떨어지셨다고.
왜 떨어뜨렸을까요? <laughs> 결국, 결국 이렇게 붙을 거면서.
아, 그게 아, 그래요, 맞아. 그 저도 몰랐는데 그러시다면서요?
네.
음. 아, 근데 이거는 저희도 오늘 안 사실이에요.
네, 작가님한테만 얘기하고.
네.
네네.
처음에는 떨어졌잖아요.
네네.
두 번째는 근데 됐어요 또.
아, 그렇죠. 두 번째는 또 붙여주셨어요.
네. 그때 오디션 현장에서 어떤 차이가 있었는지 아니면은 본인이 뭐가 바뀌었는지.
어, 글쎄요. 왜 그러셨을까요? 근데 진짜 저도 궁금한데
그때 처음 오디션 봤을 때랑 두 번째랑 똑같았어요 그냥?
달랐겠죠. 나이를 먹었는데.
아.
아, 그게 딱, 딱 일 년이에요.
아, 그게 시간 차이가 있어요? 아, 일 년.
네.
아.
아.
그 딱 일 년인데 근데 또 회사 직원분께서 또 저를 기억해주고 계시더라고요.
아, 그래요?
어.
네, 아, 아, 너 기억 아닌데.
그때 머리 크던 애?
<laughs> 그거 아닌데.
아, 그 아이였네. 아, 그 아이였네.
아, 그렇구나.
아, 너 기억난다고.
헬멧 쓰고 와서.
예.
<laughs>
그런 애는 없으니까.
네네.
아무래도 일 년이 지났으니까 노래 실력이라든지 춤 실력이라든지 이런 게 좀 바뀌었겠죠.
그쵸. 일 년이 지나고서.
그리고 회사 내부 사정이란 것도 있으니까.
네.
네.
아무래도 그 일 년 텀 동안 어, 재욱 씨가 뭐 발전이 있었기 때문에 두 번째는 합격이 되지 않았나 생각이 되네요.
더 좋게 봐주시고.
그러면은 일 년간 오디션을 보셨다고 그랬는데 계속 그럼 부산에서 서울을 왔다 갔다 하신 거잖아요?
네. 계속 왔다 갔다 했었죠.
그러면은 집안에서도 분명 반대도 있었을 거고 여러 가지 애로사항들이 있었을 텐데 부모님은 뭐 특별히 반대하시거나 그런 거 없었어요?
네. 부모님께서는 제가 노래를 시작할 때부터 반대를 하셨어요.
아.
고등학교 이 학년 때부터 노래를 시작했었는데 심지어 제가 학교도 실용음악학과로 갔고 그랬는데 잠시 집에 내려가 있었어요. 어머니한테 엄마, 하, 내가 그냥 노래하지 말까? 엄마가 니 그랄래 그만둘래?
아, 반, 반가우셔서.
이러면서 예, 그 말이 학교도 그렇게 보내놓고 네.
반가우셔서. 아, 노래를 안 한다는 게? 아. 근데 재욱 씨가 이렇게 뭐 우여곡절 끝에 터치가 돼서 그런지 여러 가지 개인적으로 갖고 있는 것들이 참 많아요. 내공이 좀 쌓였나 봐요.
그, 네, 이 많은 개인기를 빠른 시간에 보여드려야 되니까 이 좀 연속으로 빡빡빡 보여주는 게 어떨까요?
뭐 임마? 아, 죄송해요.
<laughs> 개인기 연속기, 개인기 연속기, 개인기 연속기.
<laughs> 그렇구만. 개인기 연속기요?
네, 어떤 거 어떤 거 준비되어 있죠 지금?
제 개인기 반은 얘가 만들어줬어요.
<laughs> 개인기 준비되어 있는 거 어떤 거 있으신 거예요 지금?
<laughs>
오늘 가능하신 거?
어, 나 봐야 되는데 잠시만요. 네.
이거 개인기였다면서 이게.
여기 안에 있는 게 아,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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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먼저 해.
이거 괜찮아요. 이거, 이거 좋아. 이거, 이거 하나랑 이거 하나랑 이거 하나. 잠깐만.
어떤 거 하시겠어요?
그러면은 어, 아, 아 맞아 맞아 세니까.
잘 담궈 세면 안 되니까.
네. 공룡 그리고 첫 번째 공룡 그리고 휘파람이랑
첫 번째 공룡. 네.
네.
제 목소리랑 또 동시에 낼 수 있는 게 또 하나가 있죠.
아.
다이나믹 부산.
네.
네, 어 그리고 마지막은 손가락 묘기가 또 있어요.
그거 있어요? 자, 그러면은 박수 한번 주세요.
아이.
아니, 휘파람과 목소리가 같이 나오다니.
와, 야, 긴장돼.
나랑.
Listen carefully.
되세요? 되네?
아니 아니 아니, 이 끝 아니야. 더 있어, 더 있어, 더 있어, 더 있지, 더 있어,
아니, 그건 아니야.
음?
<laughs> 더 있어, 더 있어.
포기해, 포기해, 포기해. 다음 거, 다음 거, 다음 거, 다음 거.
이거 괜찮다며. 괜찮다며.
이거 아니었어. 다음 거, 다음 거.
알겠어, 알겠어.
자, 두 번째 개인기. 좋아. 두 번째 재욱이 형의 두 번째 개인기. 손가락이었나요? 네.
네, 네.
보여드릴까요? 자, 하나, 자, 하나, 둘, 셋.
차, 차. 네. 여기가 붙어요. 아, 이거 근데 진짜 신기한 거예요. 이거 진짜 잘 못하세요.
아, 네. 어떻게 어떻게 된 거죠 이게 지금?
그러니까 여기랑 여기가 마디가 붙은 거예요.
네.
아, 감독님들도 한번 해보시면.
카메라 보여주시고.
<laughs> 이게 근데 진짜 잘 안 되거든요.
어.
그 이게 사실 콤보거든요. 개인기 콤보. 이렇게 하고 이제 이렇게. <laughs>
안 되겠다, 안 되겠다.
이, 이 상태 다들 아니 못하잖아.
이거 이것도 안 되겠어. 자, 그럼 세, 세, 세,
못 내가 내가 할 줄 있어서 개인기 아니야?
세 번째 공룡 어때? 공룡, 공룡 가자, 가자.
공룡 해볼게.
자, 그럼 세 번째 개인기!
박수 주세요.
야! 재욱이 형의 세 번째 개인기는 과연 공룡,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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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공룡.
아, 이거 이거 진짜 대박인데. 와, 이거 진짜 진짜 웃겨 이거.
네.
진짜 대박 맞아요?
진짜 웃겨.
아, 그럼 웃어주세요.
알았어, 알았어. 진짜 웃겨.
알겠어요, 알겠어요.
박수 주세요. 네.
어떤 공룡이에요?
티라노 헬메사우루스로. 네.
아, 네.
어, 우선 보폭은 발을 모으고요.
네.
이렇게 두 번 벌려주고요.
네.
그래가지고 한 번 더 벌려줍니다.
네.
발이 한 이 정도로 네. 꺾이셔야 되고요.
네.
약간 앉아주거든요.
네. 네.
약간 앉으셨으면 손을 공룡이니까 이렇게 해주셔야 되거든요.
네.
이렇게 하셔서 걸어봅니다.
네.
그냥 걸으면 이렇게 되죠. 하지만 나는 공룡이다라는 최면을 걸어봐요. 그러면 이제 이렇게 있거든요. <laughs> 웃어주세요.
줄 수 있는 게 이 노래밖에 없다.
터치가 선정한 가을 타는 남자들을 위한 노래 베스트 쓰리.
쓰리.
삼 위는 어떤 곡인가요?
네, 삼 위는 김광석 선생님의 흐린 가을 하늘에 편지를 써라는 곡입니다.
네, 저희 터치가 이 곡을 선정한 이유는 가을 타는 남자라고 하니까 제목부터가 이제 딱 가을, 또 어,
흐린 가을 하늘 편지를 쓴다.
흐린 가을 하늘에.
잊혀진 꿈들 뭐 이런 얘기가 나오기 때문에
그쵸. 저 이 편지는 왠지 연필로 써야 될 것 같아요.
와, 감성이 굉장히 크시네요.
예.
<laughs> 아니,
아이언맨 많이 사랑해주세요.
네, 한 소절 한번 불러볼까요?
네.
잊혀진 꿈들을 다시 만나고파 흐린 가을 하늘에 편지를 써.
아, 오랜만에 듣네요. 아, 진짜.
선정한 가을 타는 남자들을 위한 노래 베스트 쓰리.
쓰리.
자, 이 위는 어떤 곡인가요?
사랑투라는 곡이죠.
아, 또 윤도현 선배님의 사랑투.
네. 사랑투.
선정 이유는요?
가을에는 사랑두 해보고 싶다.
<laughs> 가을에는 사랑도 해보고 싶다 해서 사랑투.
해서 사랑투. 이게 안 웃겨요? <laughs>
<laughs> 아, 아 근데 정말 어, 맞는 말이긴 하네요. 그러면은 어, 재욱 씨가 또 선정하신 김에 한 소절 불러주세요.
음.
널 만나면 말없이 있어도 또 하나의 나처럼 편안했던 거야. 네, 여기까지.
아, 잘한다.
아, 좋네요. 가을 노래 같아요.
그쵸.
음, 가을 감성이지.
제가 또 가을 남자거든요. 사월에 태어났어요.
아, 네.
아, 왜 개그 욕심을 부려요, 이렇게.
아, 죄송해요. 아까 개인기가 안 터져가지고.
압박감 있다, 압박감 있다.
아, 예, 예. 아, 아까 개인기가 안 터져서.
아,
아, 속상해서.
예.
알겠어요. 이해해드릴게요.
아, 감사합니다.
아, 진짜.
박수 한번 주세요.
아.
나면 순수한 내 모습에 철없는 아이처럼 잊었던 거야. 내겐 너무 소중한 너, 내겐 너무 행복한 너.
터치가 선정한 가을 타는 남자들을 위한 노래 베스트 쓰리. 자, 일 위는요?
두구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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
좀 더 해주세요.
아,
이선희 선배님의 그중에 그대를 만나.
아, 좋은 곡이죠.
네. 아,
선정 이유가 뭐예요?
굉장히 이선희 선배님 목소리가 그 가을 그 낙엽
네.
아, 아, 어떤 느낌인지 알 것 같아요.
이런 감성이 굉장히 어떤 느낌인지 아시겠어요?
아, 알죠.
어떤 느낌이에요?
가을 남자니까.
어떤 느낌?
예? 그런 느낌이 있어요? <laughs>
아무튼 굉장히 이선희 선배님과 가을은 굉장히 어울린다고 생각해요. 그 중에서도 그중에 그대를 만나 이 노래가 아, 또 굉장히 감성에 젖어드는 노래이기 때문에 그래서 선정이 되었습니다.
아, 아,
네.
한번 불러주시죠.
아, <clears throat> 주는 것만으로 벅찼던 사랑을 내가 또 받고 이 모든 건 기적이었음을.
그 중에 그대를 만나. 아,
아, 아, 노래 듣고 가을 탈 것 같아요, 지금.
아, 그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네.
아, 저 가을 탔어요, 지금.
수많은 사람들 그 중에 서로를 만나 사랑하고 다시 멀어지고 억겁의 시간이 지나도 어쩌면 또다시 만나 우리 사랑 운명이었다면.
아, 네, 저희 또 국내에 이 년 만에 돌아온 어, 터치 어, 너무 오래 기다리게 어, 해드려서 너무 죄송스럽고요. 저희 정말 많은 활동 어, 열심히 할 거고요. 여러분들께 좋은 모습 보여드리도록 노력하겠습니다. 많은 사랑 부탁드릴게요.
아이언맨도 많은 사랑 부탁드립니다.
<laughs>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터치였습니다.